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
안녕하세요. 베트남 아는 형님 조수철입니다. 아, 오늘은 한국, 베트남 경찰청 치안협력, 국제운전면허 상호인정 등 현안 논의에 대한 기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경찰청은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김창룡 경찰청장이 이일부터 육일까지 베트남을 공식 방문해 양국의 치안협력과 국제운전면허 상호인정 등 현안을 논의했다고 밝혔다. 베트남 공안부의 공식 초청으로 이루어진 이번 방문에서 김 청장은 또람 공안부 장관 등과 만나 베트남 한인 피해 사건이나 주요 범죄자 도피 사건이 발생할 때 신속한 수사 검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합의했다. 또한 쯔엉 화빙 수석 부총리, 응우엔 반테 교통부 장관 등과는 특별 입국 절차를 제도화와, 제도화와 어, 국제운전면허 상호 인정조약 체결 문제를 논의하고 공감대를 이뤘다고 경찰청은 설명했다. 김 청장은 방문 일정 중 디지털 교도소 운영자 등 주요 도피사범을 검거 송환하는 데 공헌한 베트남 측 공안 관계자들의 표창을 수여했으며 한국, 베트남 일 차 과학수사 역량 강화 사업 완료 기념식에도 참석했다. 참고로 어, 부연적인 설명을 더 하자면은요, 어, 베트남에 가셔서 국제면허증을 가지고 어, 운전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가능은 한데요. 어, 사고가 나셨을 때는 어, 그 운전면허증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면허증을 가지고 베트남 면허증으로 발급을 받으시려면 어, 기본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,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고요. 어, 그리고 어, 이 면허증의 기간은 어, 비자를 발급받은, 그러니까 비자 기간과 같습니다. 그래서 비자를 삼 개월 비자를 가지고 가셔서 운전을 하실 일이 있어서 운전면허증으로, 베트남 운전면허증으로 바꾸시고 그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다니시는 기간은 비자 날짜와 같습니다. 삼 개월이면 삼 개월까지만 가능하고요. 육 개월이면 육 개월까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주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. 어, 베트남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사업체를 가지고 계신다든지, 아니면 노동허가서를 가지고 계신 노동자라든지, 어, 지금 예전에는 이제 좀 길게도 해주고 했었는데 거주증을 지금 현재는 이 년 정도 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년 정도 하고 또 이제 갱신을, 이제 비자를 또 갱신을 하고 연장을 하시게 되면 또 운전면허도 역시 마찬가지로 연장을 할 수 있고 그런 상황들입니다. 그래서 어, 또, 어, 예를 들어서 베트남 내에서 하노이에서 호치민을 가신다든지 아니면 뭐 호치민에서 뭐 다낭이나 국내선, 국내선을 운용하, 어, 다니실 때는 꼭, 어, 여권을 가지고 계시지 않아도 이 운전면허증으로도 대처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운전면허증과 또 오토바이 면허증하고 또 틀려서, 어, 오토바이를 굉장히 많이들 타시니까요. 어, 베트남에서는 뭐 집에 이제 좋은 차들이 뭐 두 대, 세 대씩 있는 집들도 있는데 그래도 오토바이들은 한 대씩은 다 거의 가지고 있다시피 하거든요. 어, 근데 그 오토바이의 면허증은 틀립니다. 그래서 오토바이는 면허증을 따로 따야 되고요. 어, 간략하게 지금까지는 이제 국제면허증이 그렇게 돼 있었는데, 어, 지금 제가 이제, 어, 전반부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청용, 어, 김 청장님이 이제, 어, 우리 나라 대한민국 경찰청장님이 들어가셔서 요런 이제 국제적인 면허증을 조금 더 완화를 하고, 어, 좀 더 한국 교민들이, 우리 또 한국 사업하시는 대표님들이 조금 더, 아, 편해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간략한 소식이지만, 어, 여기까지 들으시고, 어, 내용이 괜찮으셨다고 생각하시면, 어, 알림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